안녕하세요, 심으뜸입니다. 올해 XTEND 브랜드의 ambassador가 되었는데요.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엑스텐드에서 다양한 브랜드 행사 일정이 있는 걸로 들었어요. 그 행사장에 ambassador로서 참석을 해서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엑스텐드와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다양하게 많은 분들을 만나고 싶어서 큰 기대가 됩니다. 우선 엑스텐드를 모르는 운동인들이 있을까요? 저는 없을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제가 운동을 가 시작했던 이천구 년쯤부터 저는 XTEND 브랜드를 알고 있었거든요. 너무 맛있는, 그러면서 비씨에이에이 특유의 비릿한 맛이나 향이 또 없는 그런 확실한 맛과 색깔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이다 보니까 저는 엑스텐드가 단연 으뜸이라고 생각합니다. 엑스텐드의 갖가지 맛들을 많이 경험을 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망고 맛이 가장 제 취향이면서 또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어, 음용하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제 경우에는 적당히 뭐 오백 밀리리터에 한 스쿱을 타서 운동을 하면서 천천히 마시는 것도 좋아하지만 탄산수에 얼음을 가득 넣어서 약간 여름에 시원한 에이드처럼 마시는 것을 좋아합니다. 에너지? 저는 에너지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해요. 저 개인적으로도 에너지가 굉장히 높은 사람에 속하고 또 XTEND 브랜드에서 비씨에이에이 라인은 특히나 에너지를 up시켜주는 라인이다 보니까 저는 XTEND, 심으뜸, 그리고 에너지 이 삼각 조합이 아주 조화로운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양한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. 축구, 파워리프팅, 러닝, 필라테스, 골프, 또 이외에 다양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데 제가 축구를 할 때는 꽤 오랜 시간 동안 훈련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비씨에이에이를 섭취를 해주면, 어, 수분 보충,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에너지들이 보충이 되면서 확실히 운동할 때 이런 한계를 뚫거나 조금 더 지속할 때 도움이 충분히 되는 것 같습니다. 올해도 역시나 운동 크리에이터로서 다양한 숏폼이나 롱폼 컨텐츠를 만들어내면서 많은 분들한테 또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고 행복하고 재밌는 그런 즐거움을 주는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고요. 개인적으로는 축구를 하는 시간이 가장 많을 것 같아요. 또 스트레스를 약간 풀어줄 수 있는 러닝이나 걷기도 꾸준히 지속할 예정입니다.